띠리리리링. 네, 여보세요. 119입니다. 뭐 돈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아, 근데 왜 내 거 휴대폰으로 전화를 거셨대? 소방서로 전화 안 걸고. 어쨌든 무슨 일이에요? 랄랄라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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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라. 알겠어요. 금방 갈게요.
Kiss for you.
서장님, 서장님, 큰일 났어요. 서장님. 서장님 어디 갔어? 서장님 어디 갔어요? 아니, 해는 지고. 아따, 서장님 어디 갔는가? 서장님 여기 있어요. 아, 발사기 안에 놓고, 아, 아이템 깔때기에 놓고, 뭐 대체 어디 있는 거예요, 서장님? 서장님 여기 있나? 서장님 여기도 없네요. 어디 갔어? 서장님 여기 있어요? 아, 어디 갔어? 서장님, 서장님, 서장님 큰일 났다니까. 뭐 하는 거야? 나 지금 볼일 보는 거 안 보여. 아, 미안해. 아, 몰랐어요, 몰랐어. 아, 미안해요. 아, 똥싸. 아니, 잠깐만, 이게 아니냐. 아, 큰일 났어요, 서장님. 지금 급한 사람이 있대요. 아니, 똥 급한 거 말고요. <laughs> 그거 참 큰일이구만. 난 지금 화장실이라고. 적어도 3일은 걸릴 것 같으니 너가 먼저 가서 구조하고 있도록 해봐. 아, 네? 아니, 저는 소방관 된 지 하루밖에 안 된 초보라고요. 그랬던가. 괜찮아, 잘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구조 장비도 있을 테니 괜찮다네. 그럼 슈퍼 엘리트 소방관인 자네만 믿고 구조 소식만 기다리고 있겠네. 아니, 소식을 기다리면 안 되고 소장님은 응가 소식이나 기다리세요. 이 변비야. <laughs> 아, 그나저나 어떡하지? 난 아직 소방관이 된 지 하루밖에 안 된 초보 소방관인데. 아, 어떡하냐? 아니, 뭔 놈의 구조를 이런 깊은 정글에서 불렀대. 여기 전화도 안 터지게 생겼네. 오메. 저기 있다. 좀만 기다려요. 아무래도 호박을 옮기다가 물에 빠진 것 같은데. 좀만 기다려요, 환자분. 아니, 환자분? 좀 있으면 완전히 빠지겠구만. 여기 있다, 부조품. 일단은 막대기, 막대기. 저기요, 이걸 잡아요. 저기 아저씨, 아저씨, 아가씨? 어쨌든 모르겠지만 호박을 내려놓고 이걸 잡아요. 빨리 잡으라고요. 아, 저 호박을 내려놔요, 아저씨. 호박을 포기 못하겠다는 말입니까, 지금? 목숨이 위험하게 생겼어요. 아저씨 좀 잡아봐요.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이 막대기는 버려, 버려, 버려. 막대기는 쓸모없어. 다음, 다음. 케이블, 케이블. 철로 하면 되겠구만. 아저씨 받아요. 지금 철을 바로 던질게요. 아, 이렇게 날리는 게 아니구나. 안 돼. <laughs> 어떡해. 아저씨 잠깐만요. 로프, 로프. 로프로 던질게요. 하나, 둘, 셋. 잠깐만. 아, 저기로 날아가면 안 되는데. 하나, 둘, 셋. 좋아, 걸렸어. 아저씨 따라 나와요. 아저씨, 아니, 아저씨 왜 딸려 나오질 않아요? 아저씨 좀 나와봐요. 나온다, 나온다. 아니, 아저씨. <laughs> 됐어, 됐어. 얼마 안 남았어. 아니, 다시 돌아가면 어떡해요? 들어가요, 들어가. 나와요. 내가 호박을 잡았다. 좋아, 좋아. 좀만, 좀만, 좀만. 좀만. 아니, 왜 계속 돌아가요, 아저씨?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아저씨! 나와요, 빨리. 내가 도와줄게요. 아저씨, 빨리, 아니, 안 돼! 밧줄이 끊어졌다! 안 돼, 안 돼. 이제 남은 건 기다려봐요, 아저씨. 내가 구조용 봉을 빨리 보내줄게요. 이거. 라이프 자켓이라고. 이거 구명조끼거든요? 저기 아저씨 여길 봐야죠. 어딜 봐요? 아저씨, 여길 보라고요. Hey. 저기요, 한국말 몰라요? 외국인인가? Hey, my name is 로빈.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 아이, 뭐, 기분을 물어보자면 기분이 좋진 않겠지만. 여기 받아요! 안 돼! 또 빠졌어! 아니, 이제 마지막 수단이다.
여기 왜 계속
오! 이 grappling hook을 챙겨서 아마도 이 신발이 진흙에 안 빠지는 신발일 거예요. 그럼 이 신발을 신고 들어가서 이 훅으로 저 사람을 구해내는 거죠. 좋아, 난 역시 머리가 좋아. 자, 가자! 하나, 둘, 셋! 사람 도와드리... 안 돼! 나도 같이 빠진다! 이거 뭐야, 신발이 구해주는 거 아니었어? 아니, 안 돼, 안 돼. 이 사람이 잠겨가요. 일단 나부터 살고 보자. 좋았어. 헛, 이거 어떻게, 간다, 간다. 오, 빠진다, 빠진다. 대박, 대박. 호이, 나를 살려주오. 나도, 갑시다. 갑시다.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힘을 내요. 갑시다. 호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그래, 지금이야. 아, 올라가지 못하잖아. 어떡하지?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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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못 올라가면 파. 좋아, 좋아, 이거야. 좋아, 좋아. 빠진다, 빠진다. 좋아, 빠졌다. 만세. 오, 이제 내가 그대를 구해드릴게요. 오, 밤이 돼가요. 아니, 근데, 아, 빠졌긴 빠졌는데 이게 뭐야. 옷이 다 더러워졌잖아. 아, 이거 어제 새로 산 명품인데. 이게 뭐야. 나이다스에서 산 내 신상 명품이 안 돼. 아니, 근데 그건 그렇고 제가 이제 그대를 구해드리겠습니다. 조금만 참으세요. 이제 그 진흙탕, 이 더러운 진흙탕에서 구해드리겠습니다. 호, 지금이다. 나오세요. 영차, 영차, one, two, 차차차, three, two, 차차차, one, two, three, four. 아니, 왜 안 나와? 됐어. 여기까지 끌어냈다. 좋아요. 제가 이제 그대를 도와드릴게요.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라다라따라따따. 나와요, 나와요. 좋았어! 구했다! 만세! 우와. 저한테 이제 고맙다는 말씀하셔야죠, 빨리. Hello, 로빈. 아니, <laughs> 방금 전까지 저기 이렇게 이상한 데 있다가 이제 나와서 하는 말이 고작 Hello, 로빈? 이거예요?
아니, 어쨌든 그래도 나와서 다행이에요. 우와, 신난다. 제가 첫 번째로 구한 사람이 당신인데 사인 한 장 해드릴게요. 가만히 있어봐야 내가 종이 갖고 올게요. 알았죠? 가만히 있어요. 내가 좀 이따가 소방서 갔다 와서 종이 갖고 올게요. 그리고 내가 카메라도 갖고 와서 인증샷도 남겨야 되니까 기다려봐요. 금방 갔다 올게요. 딱 기다려요. 서장님, 서장님, 저 왔어요. 오, 임무를 완수했다고요, 서장님. 임무를 완수했구나. 식탁에 널 위한 음식을 준비해뒀어. 우와, 마침 배고팠는데 감사합니다. 오, 어떤 음식이 있을라나. 우와, 케이크잖아. 만세, 이거 다 내 거다. 냠냠냠냠냠냠냠냠. 아이고, 맛있다. 어, 잠깐만. 근데 뭔가 잊어버린 듯한 느낌인데. 아이, 몰라. 그냥 계속 먹자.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Kiss for you.